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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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h.
금요일,
Steam rising from a porcelain cup.
월요일,
Sunlight dancing as the
금요일. 오늘 저녁도 아이비 운동 갑니다. 잘 갔다 와. 막간을 이용해서 당근을 좀 사러 왔어요. 당근이랑 샐러리?
cotton skies where dreams align.
근데 이거는 무게를 재서 계산해야 되는 건데 내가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아나 모르겠다. 일단은 스타트하고 결국에는 못해가지고 직원한테 가르쳐달라고 했어요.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았으니까 다음번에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들 픽업 왔는데 요 앞에 페르시아 food, 페르시아 마켓 있더라고요. 근데 한번 구경, 뭐, 뭐 어떤 거 파는지 구경하고 싶어가지고 여기 왔습니다. 조금만 구경하다 갈 거예요. 막 과자 같은 거 못 파나 봐야겠어요. 이거 어떻게 먹는 거지? 이거 맛있을 것 같은데 왠지? 뭐, 왠지 엄청 맛있을 것 같아요. 페르시아 음식이 되게 맛있대요. 근데 이것도 뭐 소스에 찍어 먹는 거 아닌가? 결국에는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 몰라서 그냥 나옵니다.
Dream we drift away.
왔어?
Let's escape on clouds.
오늘은 짐이 많아요. 오늘은 아이비 연습 두 개 있어가지고 아침에 팀 연습 하나랑 팀 연습 끝나고 점심 때 바로 다른 팀 연습 갈 거예요. 그래서 짐이 많습니다. 신발. 잘 갔다 와. 서브웨이 왔어요. 일단 운동 끝나고 바로 다른 운동하는 데로 가야 돼서 밥 먹을 시간이 없거든요. 그래서 미리 오더했습니다. Thank you.
쿠폰 사용해서 팁까지 해가지고 이거 큰 거 십이 불 구십삼 센트 나왔어요. 제가 이거 차에 아마존에서 이거 샀거든요. 여기 공간이 너무 좁은데 막 올려놓을 데가 없고 음료 꽂는 데가 두 개밖에 없고 해가지고 이거 하나 오더했어요. 그래서 여기 트레이 같은 데다 뭐 올릴 수 있고 주스랑 뭐 음료랑 커피 이런 거. 차에서 이동하는 시간이 많기 때문에 이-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좀 편하더라고요. 근데 짐이 너무 많아가지고 정말 차가 온통 다들 짐뿐이에요. 이렇게 옷도 있고 여기 보면은 또 갈아입으러 또 먹을 거 싸온 거, 뒤에는 또 뒤에대로 짐이 엄청 많고 이렇게 너무 어수선합니다. 두 번째 연습 장소에 왔어요. 여기는 아이비 팀이 아니고요. 아이비 잠깐 한 두 달 동안 travel 팀 연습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오늘 먹은 아침들. 아직 이한이가 안 일어나서 이한이 거 여기 덜어놓고 랩 싸놓을 거예요. 어제 새벽 두 시에 이한이랑 싸웠어요. 항상 밤에 한 새벽까지 핸드폰하고 새벽 두 시 넘어서 내려와가지고 막 라면 같은 거 먹고, 그리고 이제 또 그 다음날 늦게 일어나고, 늦게 일어나고 맨날 학교에서 자, 졸리다 그러고. 그래서 어제 뭐라고 했더니 말을 안 듣죠. 아, 너무 짜증나. 우리 망고는 말 잘 듣는데, 그치? 그치? 망고 말 잘 듣지? 저쪽 주방에 가지 말라고 하는데도 가지도 않고, 그지? 그치? 이뻐라. 응. 이제 청소하자, 망고야. 이제 갈 거야? 갔다 와. 아이비 잘 갔다 와. I love you. 음.
오늘은 일요일이에요. 일요일 아이비 아침 운동 갑니다. 오늘은 남편이 데려다 줄 거예요. 청소를 하고 밥을 또 해야 되겠죠? Thank you. Thanks, guys. Have a great day. Thank you. 맛있어? 아니. 아이비 연습에 내려주고 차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과자 까먹으면서 기다릴 거예요. 지금 내일 아이비 생일이거든요. 그래서 밥 먹으러 가는데 밥 먹기 전에 아이비 선물 사려고 지금 잠깐 먼저 나왔어요. 일단 아이비 양말을 생일 선물로 사줄 생각입니다. 이거, 이거 사줘야겠다. 이거 네가 들고 있어봐. 그리고 아이비 운동할 때 쓸 수 있는 물병. 온 김에 가방 좀 구경할까? 너도 온 김에 뭐 구경 같은 거 해. 어머, 이런 거 예쁘다. 어, 이런 것도 예쁘다. 얼마인지 좀 볼까? 어휴, 너무 비싸다. 이거 예쁘니까 한번 거울로 봐야겠다. 어차피, 어차피 안 살 거지만 그래도 한번 보려고요. 예쁘, 음, 예쁘지만 다시 내려놔야겠다. 아, 이런 게 딱 좋긴 한데. 와, 진짜 태국 같다, 그지?
안 가봤어. 맞나?
Good. 지금 아이비랑 남편 오고 있고요. 일단 이거 아이비 선물 양말이랑 물통 오더했어요.
예.
Thank you.
<laughs>
오빠가 사준 거야, 엄마가 사준 거야?
오빠가 뭔지 보자.
Thank you. 오, 양말?
어.
Thank you.
잘 됐네.
<laughs> 음식 나.
지금 나오고 있네, 소식.
아, 맛있겠지? Thank you. Oh, yeah, good. Thank you. 그 rice.
맛있겠다.
먹을래.
이거 한번 먹을까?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이비 생일 축하합니다.
Happy birthday, dear. Happy birthday to you.
소원 뭐 빌었어?
Today's your special day,
에이. <laughs> 로또 되게 해달라고 빌었지?
어?
로또 되게, 되게 해달라고 빌었지?
and we're here to say,
그러면 come true 안 하잖아.
그런가?
may all your dreams come true in every single way. Happy birthday, you shine like the morning sun.
아니,
Here's to joy, love, and laughter, and a year full of fun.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이
You touched so many hearts with your kindness and your grace.
축하합니다.
A true light in the darkness, a smile on every face. May your journey ahead be bright, filled with wonder day and night. May you dance in the rain, feel no sorrow, no, no pain. Have happy birthday, birthday. You shine like the morning sun.
축하합니다.
Here's to joy, love, and laughter, and a year full of fun. Oh, may your journey ahead be bright, Filled with wonder day and night. May you dance in the rain, feel no sorrow, no, no pain. Happy birthday, you shine like the morning sun. Oh yeah. Here's to joy, love, and laughter, and a year full of fun. So we raise a toast to you, to you, for all the great things you do. Happy birthday, dear, and may all your wishes come true.